우리 쑥 삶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. 이거를 쑥을 한꺼번에 넣으면 쑥이 또 이렇게 잘 안, 내가 발을 하나 여기 뭐 올릴 수 있는 거 없을까? 나무 같은 거? 이게 너무 높아. 우리가 지금 이게 쑥을 한꺼번에 넣어버리면 그렇게 파랗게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좀 한 10분 간격으로 물이 또 끓으면 또 넣고 또 넣고 일 없이 그렇게 하는 게 쑥이 잘 삶아져요. 이렇게 한꺼번에 다 넣어버리지 마시고 또 어느 정도 해가지고 이 쑥이 얘네들이 또 끓는 소리가 난다 했을 때 넣고 넣고 하면 얘 갖다 주면 되겠다. 여기 조그만 의자. 여기 얘 의자. 아니 이거 예쁜 의자. 아, 그래서 쑥이 금세 여기는 지역이 좀 따뜻한 것 같아. 오히려 여기보다. 너무 높아 보이지가 않아. 아이고, 아이고. 티끌이 <laughs> 이렇게 삶으면 나타나. 이렇게 지금 끓는 소리가 나잖아요. 그럴 때 한 주먹을 넣는 거예요. 그래야지 색감이 파랗게 삶아져요. 배터리가 부족하다고 나오네요. 어떡하지? 배터리를 이쪽으로 연결을 시킬까? 이쪽 끈 가져와가지고. 진짜 이거 저번 날에는 그 조금 삶는데 소다를 갖다 덜컥 부어가지고 지금 큰 대야, 김치 담을 때 쓰는 그 대야에다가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. 이쪽 줘봐. 우리가 여기서 잡아줘, 밑에. 이거 잡아줘. 밑에 잡아줘. 응. 예, 예, 예. 카메라 잡고 있어. 응, 됐어.
이렇게 해가지고 또 한번 이렇게 가운데다가 가장 불 센 쪽으로 이렇게 해서 저희 한 가마니씩 삶은데도 쑥을 진짜 파랗게 잘 삶거든요. 그거 물기 없이 해갖고 마저 넣어라 여기다가. 아이고, 이 냉이가 이런 게 들어가면 여기 줄기가 입에 거슬려요. 먹을 때. 그러면 너무 안 좋아요. 완벽하게 모든 걸 해야 돼. 요리는 진짜 대충이라는 게 없어. 응, 너 이렇게 소리가 날 때 넣으면 다음에 이렇게 해라. 나 주고 없을 때 <laughs> 잘 배워가지고. <laughs> 야, 쑥 삶을 때 이렇게 한다. 이렇게 다 뭐든지 알아두면 경험 다 수없이 해본 경험이야. 처음에는 쑥이 양이 많아서 씻을 걸로 생각을 못했어. 그랬더니 아주 씻어도 씻어도 머리가 나오는 거야. 진짜. 그러니까 또 씻고 또 씻고 불안해갖고 또 씻고 불안해서 또 씻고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완전 노동이 돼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쑥은 항상 이렇게 깨끗하게 다듬어서 뭐 티끌이 이제 또 나온다. 그렇게 깨끗하게 골랐는데도. 이렇게 해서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이렇게 하얀 부분, 이런 부분이 이렇게 꾹 누르면 지금 안 눌러지잖아요. 이렇게 으깼을 때 이게 쫙 미끄러 나갈 정도로 그렇게 부드럽게 삶아져야지만 인절미를 방앗간에서 쑥 퇴짜를 받지 않아요. 그렇지 않으면 할머니가 막 뭐라 하세요.
여기 물 좀 갖다 놔요?
찬물. 찬물. 이게 쑥이 눌렁눌렁눌렁하게 그냥 푹 삶아져 버리면 채로 건져야 돼. 손으로 막 으깨져 버리니까. 그 정도가 돼야지만이 인절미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렇지 않을 때는 쑥이 인절미가 안 된대요. 이렇게 해서 좀 놔두면 됩니다. 이렇게 싹 파랗죠. 완전히 물러도 인절미 해야 돼. 이 비치색이 나요. 내일 제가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저녁에 해서 이거 빨리 삶아갖고 또 지금 양수리 그 방앗간 기찻길역 옆 방앗간에 가서 할아버지한테 전화하고 문 열어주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했어요.
이렇게 파랗게. 이 역할이 그 소다에 들어있는 그 나트륨이 이걸 그 엽록소를 지켜준답니다. 변질되지 않도록.